아이 더불어. 캠핑의 계절도 이제 얼마 안 남았구만. 아이고, 이제 조금 살 것 같다. 썰한 거 한잔 하시다. 아, 써나야 좋다. 여보십시오.
도착했습니까?
에, 와가지고 타프 치고 이제 그늘에 앉아서 조금 쉬고 있습니다.
날이 더워하고 육수 한 바가지 흘릴 건데?
육수 많이 흘렸습니다.
발에도 육수가 줄줄 샜겠는데요, 그러면?
발에도 육수가 줄줄줄 했지요.
<laughs> 네 발바닥은 온천인 것 같아.
<laughs>
양말 챙기갔나? 발꾸룩내가 장난 아니다, 이가.
기능성 양말을 신고 왔지.
자기 낚시 한 번씩 갔다 오면 양말 벗어 놓으면 바닥에 서가 있다. 그 양말 발바닥 비디그리하게 말라갖고 탁 서가 있는 거 알지?
<laughs> 아, 표현 진짜. 오늘 신고 온 이 기능성 양말은 괜찮아. 최근에 낚시 다닐 때 이거 신고 다녔잖아. 내 낚시 갔다 올 때 썩은 내 난다 이야기 안 하더라고.
그러보니 냄새 난다 소리 안 한 지 좀 됐네.
그자. 제가 여러분께 아주 괜찮은 제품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. 에코프릴리 항균 기능성 양말입니다. 저처럼 발에 땀이 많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. 엄청 돌아다니고 집에 들어가도 발냄새 걱정 없고 발이 뽀송하고 쾌적합니다. 진짜로. 또 하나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렇게 발바닥 부분에 non-slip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도톰하기 때문에 걸어 다닐 때 좀 푹신푹신하고 발이 놀질 않습니다. 발이 좀 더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국내 최초로 무좀균이 번식을 못한답니다. 냄새 소취율이 98%나 된답니다. 저처럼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등산, 골프 등 좀 많이 걷는 취미 활동을 하시는 분들께 에코프릴리 양말 꼭 추천드립니다. 막상 사서 신어보시면 돈값 하네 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박선비TV를 통해서 구입하시는 분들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도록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. 약 한 달간 30% 할인 쿠폰을 드립니다. 상세한 혜택 방법은 제가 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남겨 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. 이제 낚시 준비 살살 해볼게요. 낚싯대랑 릴이랑 완전 핑크 핑크. <laughs> 합사도 핑크, 핸들도 핑크 핑크. 남자는 핑크지.
오케이, 세팅 끝. 내 양말은 벗을까? 수초가 하나 붙어버렸네. 한 마리 잡으면 기똥차 낀데. Shallow로 바꿔볼까요? Shallow로. 저걸 그냥 풀밭에다 그냥 바로. 와, 수초 걸었다. 복어가 쫄쫄쫄쫄쫄 따라오고. 남바다로 한번 때려보자. 에이, 쳐봐라. 다 젖었다. <laughs> 이제 물이 조금씩 차오른다, 그죠? 내 여린 맘으로 피워낸 나의 사랑을 너에게 꺾어줄게. 와, 물이 진짜 차온대 이거. 오징어들 얼어 뒤지겠다. 아, 배고프다. 6시 다 돼간다. 밥 먹고 낚시해야지. 아우, 추워. 발시리다. <laughs> 갑시다, 갑시다. 여기서 장을 좀 볼까요?
네. 어머, 저 애기 봐봐.
<laughs> 차 좋은 거 타고 다니네. <laughs>
자.
탄산은 이거 몇 콜?
아, 맥콜.
오케이, 콜. 근데 여보, 이건 뭐야?
머구, 머위라 하면 된다, 머위. 니 낚시 가는 동안 쪼물쪼물하고 반찬 해줄게.
알았어. 이거 다 앉아 쉬고 있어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상남자 <laughs> 상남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박선비TV 구독자님 답습니다. 이것도 들고 오셨어요. 상남자의 술. <laughs> 가만있어. 그 야전 침대만 깔면 끝나고, 요거 한번 보세요. 우리가 양념통을 이번에 좀 바꿔왔어요. 괜찮죠? <laughs> 요거는 알리에서 산 건데 요래 딱 받쳐가지고 물 같은 거 받아 쓸 용도로 7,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충전식이에요. 그 물통 보이죠? 물통 연결해 놓으면 누르면 물이 나와요. 이렇게 편하죠? <laughs> 폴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<laughs> 유럽식 지붕이 됐다. 유럽식 지붕. <laughs>
우리가 그때 35번.
아, 예, 안녕하세요. 그 야전 침대용 폴대를 두고 온 것 같은데 혹시 뭐 없던가요? 긴 봉 두 개. <laughs> 상족암 캠핑장에서 야전 침대 봉을 두고 왔어요. 봉을. 오늘 맨 땅에서 자야 됩니다, 여러분. 3일이나. <laughs> 저지라. 너무 더워서 세수 좀 하고 왔어요. 이제 세팅도 다 됐고 땀도 다 식었고 지금 뽀송뽀송해졌다. 낚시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?
그래갖고 지금 살 무더리 잡는데 보니까.
저녁 피딩만 잠깐 보고 올게요. 가서 까똑갱이 가봅시다.
많이 잡으세요.
화이팅! 저기 사람이 계신다. 너무 위험해서 안 되겠다. 빠꾸빠꾸. 낚시를 <laughs> 목숨 걸고 할 수 없습니다. 저기 삐쭉 뻗은 돌 있죠. 물이 더 든단 말이지. 아, 모르겠다. 으이샤샤. 모르겠다. 물이 차면 차는 기고. 낚시 한번 해봅시다. 옆바람이 싹 불어주시네. 여기는 3.5 shallow. 첫 캐스팅. 바람 때문에 막 쫙 날아가네. 요도 뭐 오징어들이 지나다니는 길이에요. 여기 안에 홈통, 큰 홈통이거든. 이 시즌에 오징어가 안 들어올 이유가 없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아, 근데 바람이 너무 부네.
따라오는 거 없나? 와, 진짜 멀리 날아간다. 저녁 피딩이다 이놈들아. 밥 먹으러 나온나? 맛있게 생긴 애기 넣어놨다. <laughs> 빨리 나온나? 오늘도 저크마스터 81M대, 오늘은 M대를 사용 중입니다. 릴은 2500S, 라인은 8합사 0.5호, 맨 위에 목줄 2.5호, 그리고 에기는 3.5 shallow 타입을 사용하고 있어요. 와, 지금 나갈 때가 큰일인데. <laughs> 지금 이 바람에는 물어도 입질인지도 모르겠어요, 여러분. 뭐 옆바람 부는 김에 그냥 해안선을 보고 때려 볼까요? 이쪽 방향도 안 물 이유가 없지. 마음에 든다. <laughs> 여러분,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 때는 로드를 이렇게 물에 담궈 놔도 됩니다. 아, 배가 살고픈데. 낚시가 중요합니까? 밥 먹는 게 중요하지. <laughs> 개뿔도 없구만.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물이 계속 들기 때문에 요 정도 밑으로는 젖는다 생각하고 가더라도 빤스까지 젖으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와, 카메라 덮치겠다. 안 되겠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여러분, 제 카메라가 위태위태합니다. <laughs> 금방 요 너울이 막 올라가더라고. 이제 모험을 시작해야 되겠어. 신발을 요래 던지놓고 <laughs> 바바바. 그래도 이게 양말을 신고 있으면 좀 덜 미끄럽거든. 요도를 밟고 요거 밟고 <laughs> 발 지하 밟겸 살살 걸어가 봅시다. 딱 씻고 옷 갈아입고 이제 저녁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낚시는 뭐 꽝 칠 수도 있는 거고 밥이 제일 중요하죠. <laughs> 와, 뭐가 피네. 상남자의 술이 빠질 수 없다. 한잔 하시죠, 여러분. 턱턱. <laughs> 와, 배 진짜 부르다. 밥 다 먹었으니까 설거지 해놓고 산책이나 한 바퀴 할까? 참 잘한다, 잘해.
지금 11시 반인데.
보기에도 하나도 안 예뻐. 요즘 해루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여기에도 계시고. 여러분, 지금 새벽 1시인데 3시간 자고 일어나서 아침 피딩을 보러 가겠습니다.
싹 타고 돌 때가 됐는데, 와, 하늘 근데 진짜 예쁘다. <laughs> 와, 이래 멋있다. 와, 와, 엄지척. 살리도 한만 봐도 경치 구경하다가 이게 무슨 일이고, 아, 쇼크리도 나갔다. 이게 무슨 일이고. <laughs> 애기 많다. 마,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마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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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근데 와리 씨알이 자노? 안 차고 나간다. 좀 차고 나가라. 아, 고구마다. <laughs> 이야, 이야. <laughs> 작고 소중한 고구마. <laughs> 이거 봐라. 작고 소중한 고구마야.
그래도 나 꿈에서 자기 이거 들고 오는 꿈 꿨는데 진짜 들고 왔어.
예지몽이네.
두 마리를 잡았었어.
아, 한 마리 입질 더 받았었어. 촥촥 끌고 갔는데 내가 좀 자고 일어나서 이걸로 맛있는 거 해먹자. 일단 아침밥을 먹자. 비비고 사골 곰탕 육수 부주고. 자, 이 3개 먹는다고? 나는 한 10개는 먹어야 되는데.
아. <laughs>
<laughs> 아, 맛있다. 푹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여보, 우리 근데 초장 챙겨왔나?
아니?
초장 하나, 이비비. 나 구독자님도 좀 드리고 요거 갖다 드리고 올게요. 아, 예. 아.
무늬오징어 처음 먹어봤어요.
<laughs> 작아가지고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와이프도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다고.
아우, 다행입니다.
자, 드시고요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우리도 잘 먹었습니다. 이제 한낮에는 제법 더운데 그래도 작은 사이즈지만 무늬오징어를 잡아서 시원한 물회도 한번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 뒤에 일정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